뭐, 뭘 사인을 한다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리볼버에서 조사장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아, 예, 뭐 저도 출연을 하니까 여기 무대 인사를 하겠죠, 제가. 예. 감사합니다. 아, 귀한 시간인데 또 내일 일정들도 있으실 텐데 이렇게 오후 시간에 저희 영화와 함께 해주시니 이게 참 대단한 일이십니다. 또 보아하니 가족들이랑 이렇게 함께 해주시, 어머, 아들 뭐 먹네? 맛있어? 응, 아니야, 지금 먹어놔. 응. 네가 이해하기 딱 좋은 영화야. <laughs> 자, 무대 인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 배우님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요일 저녁 어, 리볼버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리볼버는 얼굴의 영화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배우분들의 얼굴 표정의 그, 그 표정들에 조금 더 어, 관심을 가지고 영화를 보시다 보면 어떤 매혹되는 지점을 발견하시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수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관객들 덕분에 저희 이 주차 마지막 무대 인사 잘 다니고 있고요. 네, 오늘이 마지막이긴 한데 저희 무대 인사는 마지막이어도 저희 리볼버는 극장에 오래 걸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잘 보셨다면 좋은 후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리볼버에서 본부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휴일 쉬는 시간에 저희 영화 이렇게 직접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한 분 한 분 정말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무더위가 아주 기승입니다. 그래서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리볼버 좀 이렇게 어, 극장에서 오래 볼 수 있게 여러분이 많은 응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동호를 연기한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어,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리볼버 보러 극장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부디 여러분들께 좋은 영화가 되기를 바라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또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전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조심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리볼버에서 정윤성을 연기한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에게 너무 소중한 순간인데 관객 한 분 한 분들 다 너무 영광스럽고 또 감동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만족스러운 영화가 되셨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